경대승의 다걸기! 경대승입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십일월 월말 경주로 맞이하는 일요경마 경대승의 어, 다걸기입니다. 음, 뭐 여러 가지 뭐 문제점들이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이제 또 마사회 홈페이지 공지 뜬 것 보니까 부산도 이 단계로 격상이 돼가지고 뭐 당장 내일, 뭐 지금 녹화하고 있는 지금 목요일인데 내일이 이제 금요일인데 금요일에도 부산 경마장이 무관중으로 어, 경주를 하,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부산 그 주변에 있는 그 지점에서도 뭐 입장이 이제 원천적으로 불가하게 돼, 돼 있고요. 뭐 지금 나온 거로만 봐서는 뭐 제주경마장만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지방에 있는 한 다섯 군데 정도 지점에서 아마 문이 열릴 것 같은데, 아 정말 죽어라 죽어라 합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이것을 정말 그 이겨내야 되는지, 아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. 한 가지 조금 희망이 있다면은 인터넷 베팅이 지금 어, 어느 정도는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아닌가, 음, 그렇게 보여집니다. 물론 그것도 뭐 딱 확정이다 뭐 그런 건 뭐 아니겠고요. 이게, 이게 그 어떤 그 순서를 정해가지고 흘러나가는 것은 일정 부분 눈에 보여지고 있는데, 그거라도 정말 그거라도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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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신의 폭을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, 아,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뭐 이번 주는 뭐 금요건 토요건 뭐 경주수 자체가 줄어들고, 특히 뭐, 뭐 아까 그 마사에서도 발표한 대로 서울하고 수도권에 있는 지점들은 아예 입장이 안 되고 뭐 부산만 입장이 되는 줄 알았는데 조금 전에 공지했던 것으로 봐서 그 부산도 입장이 안 되고 부산 주변에 있는 지점도 입장이 안 되고요. 오로지 이번 주는 이번 주만 그런, 그럴 리는 없겠죠. 다음 주까지도 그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다. 하여간에 이번 주는 제주경마장은 문을 열고 한 다섯 개, 그러니까 제주를 뺀 나머지 그 육지 쪽에 대한 다섯 개 지점에서만 아마 문이 열리는 것 같은데, 뭐 그래서 저도 필연적으로 뭐 집에서 현장 속보 녹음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아, 솔직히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뭐 옛날에 뭐 한창 뭐 벌이가 좋았을 때는 뭐 부산이건 제주건 뭐 갔죠. 당연히 저도 갔죠. 근데 뭐 지금은 뭐 그럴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집에서 현장 속보 녹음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그 경주 뛰는 것도 아마 마사에서 뭐 잘은 모르겠지만 마사에서 시간 간격을 두고 조금 막아놓은 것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뭐 당장 내일 한번 봐야죠. 어떻게 하는지. 음, 오늘 일요 경마는 뭐 부산이 먼저 시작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서울로 넘어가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는데, 부산이 됐건 서울이 됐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팬 여러분들께 좋은 마권, 마권 추천드려서 정말 돈 환급 받아내 드릴 수 있는 그런 경마 해 드릴 테니까 아 정말 많은 현장 속보에 청취를 바라겠습니다. 뭐, 뭐, 아 정말 눈에 안 띕니다. 뭐 부산 거 있고 뭐 서울 거 있고 그런데 아 정말 눈에 안 띕니다. 저도 조금 더 정신을 차리고 그렇게 정신을 차리고 좀 더 어, 경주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여간에 뭐 이번 주 제주도만 뭐 문이 열리고 서울, 부산 문이 닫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 속보를 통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좋은 마권, 마권 추천드리는 그런 경마 해드릴 테니까 경대승의 현장 속보 공육공 육공삼 천 번 정말 많은 뜨거운 응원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당일, 일요 경마 당일 현장 속보를 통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투철한 마음가짐을 갖고 팬 여러분들께 경마로 한 건 해내 드릴 수 있는 그런 경마 해드릴 테니까 경대승의 현장 속보 많은 청취 바라겠습니다. 뜨거운 열정을 갖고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. 다음 주에 다시 정상적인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 주 금요일경마에서 팬 여러분들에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